예, 먼저 어, 지역구를 대표해서 어, 축사를 하도록 허락해 주신 우리 장길선 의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체육회 행사와 어, 노인 행사를 이렇게 성대하게 개최하게 해주신 김종길 체육회장님을 비롯한 군수님과 의장님께서 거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그 수고하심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토지면이 외가댁이 있었습니다. 우리 외가가 오비리였는데 그 저희 외할아버지께서 거의 뭐 술로만 사셨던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외할머니가 오미리의 명산떡이라고 오미리에 계신 어르신들은 많이 아시더라고요. 저희 외가가 딸만 다섯인데 저희 어머니가 막내라 우리 외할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구십오 세 때 돌아가실 때까지 저희 어머니가 모셨었는데 정말 외할아버지한테는 헌신적이었답니다. 매일 술 가져오라고 이렇게 할머니 하시면 군말 없이 우리 외할머니 어떻게든지 마련해가지고 막걸리를 대접 갖다 드렸다고 합니다. 제가 왜, 왜 할머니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에 계시는 토지면 어르신들, 어머님, 아버님들이 다 그렇게 사셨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지금까지 평생을 헌신하시면서 사셨습니다. 그 어르신들의 고마움을 저희 외할머니 생각하는 것 같이 우리 토지면 어르신들을 생각하면서 존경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이제는 남은 여생 어머님들, 아버님들을 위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셨던 그 많은 사랑, 이제는 나를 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 토지면 어르신들의 날입니다. 주인공들이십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